어렸을 때부터 다큐멘터리를 좋아했던 은정이는 단 한 번도 꿈이 바뀐 적이 없었지. 나름 굴지의 다큐멘터리 제작팀에 입사했지만 그곳의 상사들은 폭력을 종교로 삼은 놈들 같았고 회사는 표준 근로기준의 존재조차 모르는 곳이었어.
야, 이 미친 새끼야. 내가 편집 순서대로만 해놓으라고 그랬지. 네가 뭔데 이 새끼야. 네 맘대로 어? 걷어내고 말고야. 이 건방진 새끼야. 내가 어려운 거 시켰냐? 어? 내가 어려운 거 시켰어? 아, 나 진짜 개나 소나 다 하는 걸 왜 못하냐고. 어? 아, 내가 이걸 왜 뽑았지 진짜 짜증나게. 어? 내가 좀 환장했다 너 때문에.
정말이지 힘겨웠지만 뭐
참을게. 너 새끼들도 한낱 가엾은 노동자일 뿐이고 주둥이로 똥 싸는 것밖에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는 그런 새끼들일 뿐이니까.
하고 버텼어.
여기가 주변 시세보다 한참 낮게 나온 거예요. 하자도 없고.
이런 건 얼마예요?
1,150.
거짓말.
사무실 구하시면서 1,150이 세요? 아니 그냥 원하는 가격을 말하세요.
나의 다큐를 만들 거야. 성공한다, 이은정. 내 시작은 비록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소멸될 것이니.
친일파 인터뷰라. 너무 재밌는데요?
네, 다들 그렇게 시작하죠. 그 말을 시작으로 물을 얼굴에 뿌린다거나 테이블을 엎어버린다거나.
친일파와 그의 후손을 찾아가서 인터뷰하고 친일 행적을 소개하며 부의 축적 과정을 쫓는다. 좋다.
뭐 홍대 씨도 고졸의 어린 나이로 이런 큰 카페를 운영한다는 거 집안의 원조일 테고 뭐 일단 편견을 가지고 짐작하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면.
맞아요. 근데 그 집안의 재산은 그게 맞는데요. 이 카페는 아니에요. 저 고등학교 자퇴하고 집 나와서 검정고시 패스하고 동대문에서 맨몸으로 장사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진짜예요. 진짠데? 뭐 우리 부모님 성품이 좀 나쁜 성품이 싫어서 집을 나온 거긴 하지만 어쨌든 명실상부 친일파의 후손으로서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제가 도울 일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니까 바로 받아치질 못하겠네.
멋있어요, 은정 씨. 전 사회적인 문제에 큰 관심을 두고 살지는 못했지만 은정 씨 같은 사람이 멋있다는 건 알아요. 도울게요. 대신 저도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조건이 있습니다.
들어볼까요?
이 다큐멘터리에 투자하게 해주세요.
이 망하고도 남을 프로젝트에 투자요? 투자의 사전적 의미를 알고 계십니까?
알죠. 그걸로 돈 버는 사람인데.
그걸로 돈 버는 사람이 왜 뻔히 일을 투자를?
아, 저도 조금은 멋지고 싶어서요. 왜 그렇게 봐요?
그냥 뭐 다큐 지분 좀 더 드릴까 해서요.
뭔 지분 더 주겠다는 표정이 이렇게 설레요?
원래 돈은 설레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돈보다 설레는 게 하나 있어요.
뭐요?
있어요, 그런 게. 우리 잘해봐요.
잘 될까요?
인생 뭐 있어? 매진되면 다음 타임 보면 되지. 1억으로 제작된 은정이의 다큐는 300만 관객의 선택을 받았고 그야말로 억만장자가 된 거야.
이거 뭔 일이냐 이게?
은정이는 처음 알았다고 했어. 부와 명예의 가치가 사랑의 가치보다 한참 아래쪽에 있다는 걸. 돈보다 설레는 건 사랑이라고. 아낌없는 마음엔 총량의 제한이 있는 걸까?
내 머리 줄까?
아니, 됐어.
네, 나 머리 많아.
내가 솔직히 말하지 못한 게 있는데
응.
너 머릿결 좀 별론 것 같아. 근데 괜찮아. 얼굴이 예뻐서.
너도 예뻐. 그래서 괜찮아. 아이고, 예쁘다.
알아?
언제나 누구보다 강한 은정이었으니까. 꿋꿋이 버텨주는 은정이에게 모두 고마워했어. 애쓰는 기색이긴 했지만 조금씩 웃기도 했지. 괜찮아졌다고 생각했는데.
미안해. 미안해.
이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여러분의 후원을 기다립니다. 1477-1004, 1477-1004.
아니, 누나가 웃긴 웃었는데 문제는 그게 명확하게 웃으면 안 되는 장면에서 웃잖아. 내가 출근은 해야겠고. 응.
응, 자, 자. 나 배고파서 라면 먹게. 너도 먹을래?
아니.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민구가.
세상과 다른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응, 나 휴가 여기서 보내려고.
나는 정말 좋다.
황인구, 너 이제 무거워. 내려와.
나의 내일엔
은정을 보살핀다는 명목하에 이렇게 세 여자 인간과 두 남자 인간의 동거가 시작됐고,
그댄 나의 미래다.
난 니들의 검은 속내를 알아. 동거의 진정한 목적. 월세 절감, 육아 분담, 가사노동 분담.
황인구, 밤에 찌지 말랬지? 이제 씻어, 빨리.
맞네. 맞아.
이유야 어쨌든 이와 같은 동거에 모두가 만족했지. 은정이는 갈수록 좋아졌고 그렇게 큰 탈 없이 흘러가는 평범한 시간의 소중함도 깨달았으니까. 아주 약간의 문제라면
저기 우리 언제 갔었지? 나 왜 간 거 같지?
자긴 갔을 수 있지. 나랑 안 간 거지.
어.
아이, 기억력 진짜. 영화 개봉 전날 뒤숭숭하다고 훌쩍 갔었잖아, 나랑.
아니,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하면 되지. 왜 사람 테스트를 해?
특별히 문제 삼지 않은 채 익숙해져 버렸어. 그것 외에 모든 것이 전과 같았고 문제가 없었으니까.
몰라. 사랑해.
더 정확히는 건드릴 용기가 없었던 걸 거야. 최대한의 안정이라 생각한 지점에서의 작은 변화는 소중한 것을 잃을 뻔했던 그 무력한 경험치가 있는 이들에겐 정말 무서운 것이었거든.